이제 세계 각국이 백신 개발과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방역 성공과 백신 확보가 국민 보건은 물론 경제 회복에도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한나 기자, 우리 정부의 백신 개발 그리고 확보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우리 정부는 최소한 전 국민의 70% 이상이 접종할 수 있는 이 코로나19 백신 확보를 목표로 투트랙 전략을 추진 중인데요. 먼저 백신 공동구매와 배분을 위한 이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1,000만 명분을 확보하고요. 글로벌 백신 기업과 개별 계약을 통해서 임상 3상 진입 등 성공 가능성이 있으면 이 선수금을 지급해 우선 확보할 계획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투트랙이군요. 그러면 이 개별 기업과 협상하는 이 부분 대상이 있을 텐데 어떤 기업들이 유력한가요?
네, 현재 아스트라제네카와 SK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노바백스, SK바이오사이언스에 이어서 감염병 혁신연합이 국내 제약사와 국내 위탁 생산 계약을 추진 중이고요. 정부는 화이자, 모더나와 같은 백신 개발 선두 기업과 선구매를 협의 중입니다.
이 기자, 백신을 확보하게 된다면 국민들은 서로 맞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 접종 계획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계획이 나왔나요?
네, 아직은 아닙니다. 오는 10월까지 구체적인 이 백신 접종 방안을 만들 계획인데요. 대략적으로 보건의료인, 사회 필수 시설 종사자, 65세 이상 노인, 그리고 기저질환자 등 이 약 2천만 명에 대해서 먼저 접종을 하고 2단계로 성인, 아동 등을 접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최 기자, 현재 우리 기업들의 치료제, 백신 개발에 대해서 정부도 지원을 하고 있죠?
네, 정부가 코로나19 치료제와 백신을 개발 중인 제약사의 임상시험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21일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위원회를 열고 지원 계획을 마련했는데요. 최종 개발 가능성과 기업의 과거 실적 등을 고려해서 제약사 7곳의 8개 과제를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 치료제는 어떤 업체들을 지원하고 있나요?
네, 치료제 부문에서는 셀트리온과 녹십자, 대웅제약과 신풍제약 등이 선정됐습니다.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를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고 녹십자의 혈장 치료제와 대웅제약의 약물 재창출 등을 예비 선정했습니다.
백신 개발에는 어떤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나요?
네, 백신 부문에서는 제넥신과 SK바이오사이언스, 진원생명과학 등이 선정됐는데요. 정부는 백신 개발의 속도를 내기 위해 적극적인 지원책도 마련했습니다.
성과를 조기에 창출하기 위해 1,936억 원의 추경 예산은 공급기간 단축 등 패스트트랙을 적용하여 신속하게 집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촉박한 일정에 따라 백신 개발이 진행되고 있어 코로나19의 국내 상황, 외국 접종 사례 및 부작용 여부 등을 철저히 살펴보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후에 백신의 접종 시기 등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한나 기자, 현실적인 부분 한번 짚어볼까요? 이 개발은 다국적 제약 업체들이 하지만 생산, 위탁 생산은 우리가 할 가능성, 이 부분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실제 가능성이 있나요?
네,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이 대형 바이오 업체들은 백신 가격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위탁 생산을 많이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백신 가격을 낮추려면 인도처럼 인건비가 저렴한 나라로 가야 하는데 이미 인도의 혈청연구소는 임상 3상에 들어간 아스트라제네카 등 주요 백신 개발사와 속속 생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첨단 기술을 통해 생산 과정과 이 시설을 효율화하는 건데요. 우리나라가 이 부분에서 압도적입니다.
네.
우리나라는 품질 좋은 백신을 비교적 저렴하게 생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이, 그러니까 과학적인 기술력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위탁 생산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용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 기자, K 방역의 정점, 결국은 백신과 치료제 개발일 텐데요. 다국적 제약 업체들에 맞서서 우리 기업들이 주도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백신과 치료제 개발이 많은 국가들이 경쟁을 하면서 누가 더 빨리 개발하느냐가 관건으로 떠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긴급 승인보다는 안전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효능과 안전성을 모두 잡은 백신과 치료제가 세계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19의 팬데믹 상태가 상당히 위중하기 때문에 국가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 전임상 부분을 스킵하고, 그러니까 fast track으로 지금 임상에 진입을 해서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전임상, 임상, 1상, 2상, 3상을 체계적으로 밟기 때문에 조금 개발이 늦어질 가능성은 있지만 상당히 안전한 백신이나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기자, 그렇다면 백신은 도대체 언제쯤 나오는 건가요?
네, 대다수의 이 전문가들은 효능과 안정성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춘 백신은 내년 봄 이후에나 나올 것이고 또 지나친 기대감은 경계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도 코로나19 백신의 허가 기준을 질병 예방 효과 50% 정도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신이 개발되어도 이 코로나19 사태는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빨라도 내년 봄, 즉 앞으로 최소한 8개월을 기다려야 합니다. 코로나 백신이 나와더라도 완벽하게 확산을 예방하기도 어렵고.
코로나19 방역에 온 국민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그동안 K방역을 이끌어온 당국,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믿고 절제된 일상이 필요합니다.